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2023년 7월 12일 수요일 현재 오후 2시 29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카바코인 역시나 하루 만에 급등 나와 주었습니다. 졸부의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렸죠. 이외에도 이더리움, 웨이브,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바로 어제 잡아드렸던 왁스 코인까지 전부 다 수익 중입니다. 왁스는 아직 본격적인 상승은 하지 않았어요. 이제 곧 슈팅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더리움 딱 하나만 빼고 나면 전부 지난 딱 일주일 동안 잡아드린 코인들이고요. 수익률 지금 직접 보고 계시죠? 졸부의 소통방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상승 직전에 코인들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괜히 비싼 돈 내고 유료 코인 리딩방 같은 곳 들어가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어떤 근거로 코인을 얼마에 사고 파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단컨대 초보 투자자 분들께선 투자에 굉장히 큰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강력히 말씀드릴 코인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코인은요, 바로 스트라이크 코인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대폭등의 가능성 현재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핵심만 쉽고 짧게 굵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질문은 고정 댓글 링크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직접 성심성의껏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 자, 스트라이크 업비트 트레이딩뷰 차트고요. 지난 약 한 달간 스트라이크는 굉장히 바람직한 상승 추세를 이어와주고 있습니다. 6월 15일 이날부터 상승세가 시작되었죠. 자, 6월 15일 이 당시부터 고점과 저점을 올려가면서 완만한 상승세가 이어지다가 갑자기 어제 말 그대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루 만에 그 큰 상승분을 모두 토해내면서 큰 하락이 바로 나왔기 때문에 스트라이크의 상승세 자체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차트를 좀 더 자세히 보면 큰 하락이 이어진 현재도 저점은 여전히 방어해 주었습니다. 상승세가 시작된 6월 5일 기점으로 계속해서 고점과 저점은 잘 올려주고 있죠. 즉 상승 추세 자체가 끝난 게 절대 아니고 오히려 지금도 계속 지속 중이라는 겁니다. 근데 가격은 크게 하락을 한 상황이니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된 거죠. 동시에 거래량에 한번 주목을 해주시길 바라야 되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있죠. 뭐라고요? 거래량 없는 상승에 웃지 말고 거래량 없는 하락에 울지 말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움직임은 뭐라고요? 페이크, 가짜라는 거예요. 자, 올해 차트를 전부 한눈으로 보더라도요, 현재의 거래량은 역대 가장 많은 양봉 거래량입니다. 보세요. 훨씬 높죠. 그리고 과거를 볼 때 이렇게 거대한 양봉의 거래량의 유입은요, 단 한 번에 그친 적이 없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들어와 주면서 가격 상승을 견인해 주었습니다. 때문에 이런 양봉 거래량이 나와 주었고 현재 동시에 가격은 눌림을 받아주고 있는 현재가 말 그대로 역대급 기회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절대로 명심해야 될 것이 여러분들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크고 미리 녹화해둔 영상으로는 실시간 대응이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졸부의 소통방을 100% 무료로 운영하면서 실시간으로 시장 분석과 타점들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가볍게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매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